네, 하남 드림 휴게소입니다. 야, 낮에 오니까 주차할 데가 없을 정도로 빡빡하네. 빡빡하게 핫바도 팔고. 음, 커피를 한잔 먹을까? 키오스크로. 음. 하이패스 카드 에이티엠기도 있고. 아, 하이패스 안내소가 이렇게 따로 있네요. 음, 미납금액 이런 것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네. 확인을 해볼까?
카드를 읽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하이패스 뭐 요런 것도 이렇게 조회도 되나 봐요. 한번 조회 한번 해보자. 되는지 안 되는지. 음.
카드를 받으십시오.
야, 되네요.
카드를 받으십시오.
<laughs> 이렇게 에이티엠기도 되고 뭐 이렇게 하이패스 관련된 업무를 볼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종합 안내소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따로 이렇게 건물이 있네요. 여기 주차장도 넓게 있고. 아, 여기는 유료 주차장이네. 유료 주차장. 이렇게 유료 주차장 안에 이렇게 있어요. 가을이 와서 그런지 낙엽들이 많이 지었습니다. 졌어. 어? 여기 이런 것도 있네? 음, 사랑의 하트들이 이름이 막 써 있어요. 이렇게. 음, 낙엽 떨어지는 거 청소를 너무 잘 해놨다. 평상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운동기구도 있고, 음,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음. 아, 이런 식으로 카페도 잘 되어 있고, 우와, 식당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음.
화장실은 주차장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아, 여기가 하남시예요. 저쪽이 산이 꼭대기에 무슨 전망대 같은 거 있죠? 전망대가 아니고 무슨 천문대처럼 되어 있잖아요. 예, 그쪽도 이쪽이 검단산. 음, 이런 풍경입니다. 자, 하남드림휴게소 풍경 담아봤어요.